하나님, 오늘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하나님께 예배드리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신나는 찬양과 율동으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좋아요. 우리 이제 일어서서 한번 찬양해볼게요. 우리 일어나 볼게요. 맞아. 우리 벌써 다음에 할 걸 해버렸어. 우리 율동 준비해볼까? 율동 준비? 할렐루야. 좋아요. 우리 나는 예배자입니다. 신나게 찬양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하. 다시 한 번 더, 나는 하나님을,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아멘. 잘했어요. 자, 이제 예쁘게 자리 앉아볼게요. 그지? 우리 친구들 목소리 엄청 컸어. 뭐? 우리 재영이 큰 목소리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기뻐하셨을 거예요. 자, 우리 오늘은 우리 좀 이따가 밖에 나가서 꽃을 심을 거예요. 예쁜 꽃을 심을 거라서 우리 오늘은 예배를 조금 짧게 드릴게요. 우리 사도신경을 큰 목소리로 함께 읽어볼게요. 자, 준비됐죠, 친구들? 읽을 수 있겠죠? 오케이, 좋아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자! 오, 잘했어. 우리 이번에는 기도할 거예요. 자, 기도 자세 한번 해볼까? 자, 무릎 꿇고. 자, 기도 무릎 해보자. 무릎 꿇고, 두 손 모으고, 두 눈을 꼭 감았어요. 누가 누가 안 하고 있나? 오, 다 했네. 우리 눈 꼭 감고 박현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일주일 동안도 우리 새중앙 유치부 친구들 안전하게 보호해 주시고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이렇게 안 좋은 날씨 속에서도 예배할 수 있도록 한 곳에 모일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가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텐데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날마다 날마다 그 말씀을 묵상하고 가슴에 새기며 하나님 조금씩이라도 성장할 수 있는 우리 새중앙교회 유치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아멘.
오늘은 또 우리가 오늘은 또 우리가 2부 순서로 꽃 심기를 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꽃처럼 아름답게 살 수 있도록 주님 우리 친구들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께서 함께 임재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자, 우리 오늘은 성경 공독 출애굽기 20장 3절 말씀 해볼 거예요. 자, 우리 오늘 짧으니까 큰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는 거예요. 자, 읽어볼게요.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출애굽기 20장 3절 말씀. 아멘. 아멘. 자, 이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들한테 한 말인데 다른 어떤 걸 두지 말라고 했지? 다른 어떤 거, 이거 뭘까? 어떤 글자일까? 신? 다른 신들을 두지 말라고 하셨어. 하나님께서 얘들아, 너희는 하나님을 사랑해야 돼 라고 하는 성경 이야기를 들어볼 건데요. 우리 그 전에 저번 주에 어떤 내용을 배웠는지 한번 돌아보도록 할게요. 우리 아침에는 누구야? 방금 아침에는 요거 구름으로, 밤에는 불로 하나님께서 우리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렇게 광야로 이끄셨어요. 근데 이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라 다른 황소를 막 믿기 시작해가지고 모세가 화가 났던 우리 이야기를 배웠었어요. 근데 이제 그지, 배웠지. 우리 이제 그 다음 이야기를 배워볼 거예요. 우리 여기 앞에 있는 모세라는 친구가 이렇게 산으로 올라갔는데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했어요. 모세야, 모세야, 내가 이제 너희들한테 꼭 지켜야 할 약속을 줄 건데 그 약속을 너희들이 받을 수 있게 준비해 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 모세가 딱 내려와서 사람들에게 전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10가지의 약속을 주신대요. 우리 그거 준비하도록 해요 라고 해서 사람들이 깨끗한 물 가지고 몸을 깨끗이 씻고 그 다음에 옷도 깨끗하게 빨래해서 준비했어요. 그리고 번개. 하나님께서 산 위에 이렇게 딱 나타나실 때 산 위에 구름이 뭉게뭉게 뭉게 뭉게 끼고, 그리고 요거 번개가 우르르 쾅쾅 치면서 이 산 꼭대기가 눈에 안 보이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무서운 거예요. 막 산은 막 엄청 크게 막 움직이고 있고, 그 다음에 구름 때문에 산 꼭대기는 안 보이고 천둥번개는 막 엄청 큰 소리로 치니까 사람들이 무서워하고 있는데, 우리 이때 모세는 산 위로 올라가서 하나님께 10가지의 약속을 받았어요. 몇 가지? 우리 그 중에 오늘은 네 번째 약속까지 볼 건데, 하나님이 야, 얘들아, 너희들이 나 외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마. 다른 신을 너희들은 나만 섬겨야 돼 라고 말씀해 주셨고, 그 다음에 우리 황소 우상 만들었을 때 하나님이 화났다고 했을까? 안 났다고 했을까? 화났다고 했어. 그렇게 다른 황소 우상 같은 걸 너 만들지 마 라고도 말씀하셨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이름을 하나님 비슷했어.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말하지 말라고 했어요. 하나님 바보, 하나님 멍청이, 이렇게 하나님한테 나쁜 말을 하면서 하지 말라고 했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우리 교회에 와서 예배 드리듯이 너희들이 나에게 내 예배 드리는 날에 예배를 예쁘게 바른 자세로 드려야 돼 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 주일에는 교회 나와서 예배 드리게 된 거예요. 이렇게 사람들이 이 명령을 딱 듣고, 여러분, 우리 이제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겠습니다 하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약속을 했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과연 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약속을 지켰을까, 안 지켰을까? 지켰으면 좋겠는데 우리 사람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지 못했어요. 그게 뭐 때문이냐면 죄 때문이에요. 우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만드셨는데 그 사람 두 명의 이름이 뭐였지? 아브라함 말고 아브라함 조금 더 전이었어. 아로 시작했는데? 다음 누구야 방금? 아담과 하와를 만드셨어요. 응. 아담과 하와를 만들었는데 우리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아서 요 죄가 세상에 들어와가지고 막 사람들이 다른 사람을 때리고 막 거짓말하고 이렇게 나쁜 행동을 시작하게 된 이유가 요 죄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누구였지? 예수님!
죽었어요.
그래, 예수님이 죽었어요.
십자가에 못 박혔어요.
그지? 예수님께서 이 죄를 용서해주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었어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이스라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야, 너희들은 나만 믿고 따라와야 돼. 내 말씀만, 내 이야기만 들어야 돼. 라고 했지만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죄가 있어서 이 말씀을 지키지 못했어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용서해주기 위해 이 땅에 오셨고 우리의 죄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안 혼나도 되는데, 이렇게 고통받지 않아도 되는데 고통받게 되었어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우리가 오늘 기억해야 될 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을 너무 사랑해서 유치부 친구들을 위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냈어요. 그것처럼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 하나님을 사랑했으면 좋겠어요. 누구를? 누구를 사랑할까요? 예수님을, 또 하나님을 사랑했으면 좋겠어요. 다시 한 번 더. 누구와 누구를? 하나님과 그리고 예수님을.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누구와 누구를? 하나님과 예수님. 하나님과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런 귀한 유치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자, 우리 이제 하나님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 기도할게요. 우리 기도 무릎 한번 해볼게요. 두 손 무릎 꿇고 두 손 모으고 두 눈을 꼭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고 하는 성경 이야기를 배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유치부 친구들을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유치부 친구들의 죄를 용서하여 준 것처럼 하나님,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만 믿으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귀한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래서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무럭무럭 자라나고 어른이 되어서도 하나님만 사랑하고 살아가는 귀한 유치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그렇게 우리 유치부 친구들을 자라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자, 우리 이제 주기도문 할게요. 우리 주기도문 큰 목소리로 함께 읽으며 유치부 예배를 마칠게요. 우리 주기도문 큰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자, 우리 유치부 친구들, 우리 이제 뭐 한다고 했었는지 기억하는 사람? 어?